얼마 전에 저한테 누가 상담 왔다 갔는데 그분이 그래요. 스님, 저는 왜 이럴까요? 왜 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극진히 잘하는데 내가 그렇게 온몸을 다 바쳐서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상대방은 나한테 배신하고 나를 슬프게 할까요? 왜 나에게 고통을 줄까요? 이래요. 그 원인을 찾아서 어쩌고저쩌고 할 것도 없어요. 내가 그 사람한테 뭘 베풀었다 하나 내가 베푸는 것이 밑바닥에 뭐가 있으니 내가 뭔가 서운함이 있잖아요. 함의 없이 하는데 뭐가 서운하겠어요? 내가 베풀었는데 안 돌아와도 상관없죠. 왜? 우주간에 이미 베풀어 놨잖아. 베풀어 놓은 것이 안 올 리가 없잖아요. 우주는 다 기억하잖아요. 그것이 먼저 오냐 뒤에 오냐 차이밖에 없고 이 생에 올래 다음 생에 올래. 그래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 만들어 놓은 생각으로 인해서 내가 만든 한 생각이 그걸로 오는 거지. 내 바라는 생각이. 도움 주는 것도 여러분, 저 사람이 바라는 도움인지 아닌지도 몰라요. 그리고 상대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도 몰라요. 그릇 크기가 다 다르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내 방식으로 오해할 필요 없다는 거지. 이 이해하죠? 음. 인간의 생각 에너지가 무엇을 만든다? 물질을 만든다. 인간의, 인간의 생각 에너지가 물질을 만들어. 그래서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나는 파일럿 조종사가 될 거야. 생각을 만들자 물질화되어서 파일럿 조종사가 되는 거죠. 나는 컴퓨터 그래픽 하는 사람이 될 거야. 거기에다가 생각을 몰입을 주니까 컴퓨터 그래픽 하는 전문가가 되죠. 생각을 주니까 그것이 입자화돼서 물질화돼서 내가 그 행동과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이 반복되는 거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것이. 안 그래요, 여러분? 네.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은 에너지로 현실적으로 구체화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이 말은 내가 나 자신을 어떤 눈으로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떤 눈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 이것을 결정해 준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아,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난 이것도 바보예요 이러면 바보가 되는 물질이 만들어지겠죠. 난 이런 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못해요. 그게 만들어지겠죠, 당연히. 자기의 생각이 물질을 만든다 했으니까. 그런데 내가 원력을 세우고 할 수 있고 하겠다고 마음을 맞추면 그 방향으로 가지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그 어떤 사건이라 할지라도 그 어떤 일일지라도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내 앞에 당도한다.
내가 몸이 아프다, 나는 환자다 계속 생각하면 환자를 표방한 것이 내 앞에 와요. 이거를 경험하고 싶지 않다면 이 이치와 원리를 알아야 놓아줄 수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 내가 관심 가지는 가능성이 우리의 현실이 된다. 이런 거 있잖아. 자기가 막 아파. 너무 아파 죽겠는데 그 아픈 것에 막 집중을 해서 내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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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어떻게 돼? 안 아프던 게 더 심하게 아프죠. 약도 안 들어요. 그 경험하시죠? 자, 그런데 아파. 어떤 원인에서든 아프게 됐어. 아프게 됐는데 걔한테 내가 많이 주의를 안 줘. 무시하는 건 아닌데 돌보지만 내가 거기에 마음을 안 빼앗겨. 말하자면 얘가 나를 붙들고 늘어져서 한바탕 무너뜨리고 뿌리 뽑듯이 하진 않는다는 거지. 그럴 지경이 되지 않도록 내가 마음의 에너지를 골고루 퍼다 쓸 수 있게 되면 아픈 것도 좀 약하게 지나가겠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무엇인가에 유난히 집중하고 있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거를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적에 그 스트레스가 자기에게 압박을 주잖아. 그럴 때 그 스트레스를 놓아줘야 된다 이거지. 내가 보는 모든 것, 내게 다가오는 모든 것, 그것은 내가 집중한 결과라는 말을 해요. 건강할 건지, 내 삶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 내가 집중한 것이 내 삶으로 오고, 내가 집중한 부분이 내 건강으로 오고, 내가 집중한 것에 관계도 온다. 모든 것은 내가 선택한 것이며 그것이 현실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내게 어떤 운명이 다가왔다 해도 그 운명을 탓할 필요가 없다. 탓을 할 대상이 아무도 없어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백 퍼센트. 내가 선택했고 내가 불러들인 것이고 내가 원해서 오게 된 거다. 이거 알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럼 이제 사람들이 우리 인간의 언어로 알 수 있는 범위에서 하니까, 아니 그러면 내가 다치고 싶다, 사고 나고 싶다라고 불러들였겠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마음 안에서는 그럴 거 아니에요. 우주의 대답은 yes. 그렇다. 책임져라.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났냐? 기적이 아니라 진실로 참된 모습이 드러나. 이것이 묘법연화경은 실상묘법연화경이라 그래요. 묘법연화경은 모든 것은 공이다가 아니라 모든 것은 실상이다 그럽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현현한다.
있는 그대로. 그래서 실상 묘법 연화경 들어보셨죠? 근데 왜 우리가 실상이 드러나지 않느냐? 에고, 만들어진 잘못된 그릇된 생각으로 앞에 만들어 놓고 걔네들이 방해하게 만들지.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잘못된 그릇된 건강하지 않은 불건강한 생각을 만들어 놓고 그 불건강한 생각에 자기가 걸림돌이 되어서 거기 돌뿌리에 걸려서 지가 넘어진다. 이것은 전부 누가 한다? 에고, 아상이 하는 것이다. 아상은 에이아이보다 더 똑똑하단 말을 내가 해줬어요. 에이아이는 수천만 년 동안 우리 인간이 어지간히 머리 써가지고는 이겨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우리가 반복 훈련시켜갖고 에이아이를 만든 거예요. 우리 안에. 그래서 번뇌와 망상은 우리가 만든 에이아이 수준이에요. 그래서 번뇌 사라지기가 그렇게 어렵고 근심 걱정 사라지기가 그렇게 어렵고 두려움과 공포감 사라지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반복 훈련시켜놨거든. 무서워하거라, 무서워하거라, 두려워하거라, 두려워하거라. 그지? 그러니까 얘를 이기지를 못해요. 번뇌하고 싸워서 이긴 사람 붓다가 아니면 없어요. 다 번번이 지죠? 그죠? 붓다는 그 경계를 넘어선 거지. 인류 역사에 한 번으로 끝나고 다시 없어요. 에이아이를 못 이겨요. 수도 없이 경우의 수를 놓아보기 때문에. 그와 같이 번뇌를 넘어서는 길을 붓다는 수도 없이 판을 놔봐서 넘어선 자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다시. 근데 우린 뭐예요? 번번이 그 수만 놔요. 놨던 자리 또 놓고 놨던. 머리를 좀 써봐야 그 자리에 바둑판을 계속 놓게 되더라는 거지. 그래 놓고 뭐예요? 지가 바둑판을 놔놓고 왜 나한테는 안 되는 거야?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와? 왜 나한테는 이런 인연이 와? 하나도 탓할 것이 없다. 자기가 불러들인 거다. 근데 이거 인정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무지 어려워요. 그런데요, 덮어놓고 인정하고 시작해보면요, 박살이 납니다. 박, 번뇌가 박살납니다. 인정 안 하는 바람에 우주에 떠돌아다니면서 얘가 만나줄 때까지, 자기를 찾아줄 때까지 허공중에 떠돌아다닙니다. 우리가 한 생각 만든 것은 우주간에 저장되어 있다 그랬죠. 만든 사람이 만나줄 때까지 대기조에 있습니다. 만든 사람이 만나줄. 그건 뭐야? 인정할 때까지예요. 그 생각은 내가 만든 게 맞아. 이거는 내가 선택한 게 맞아. 그래서 불교에서는 뭐예요? 불교의 모든 가르침은 네, 제가 그랬습니다. 네, 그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우리 현소 스님한테 그랬어요. 삼인이 스님한테 하심하거라. 하심하면 공덕이 무궁무진으로 상승한다. 하심하지 않는 자에겐 공덕이 쌓일 수가 없다.
하심하면 공덕이 중중무진 쌓여서 그것이 번뇌의 숲을 거두어 가는 데에 큰 힘이 되어준다. 낮추어라. 나를 낮춘다는 게 뭐예요? 나 이런 사람, 나 어떤 사람이라는 개인의 아이덴티티를 내려놓게 되죠. 나라고 하는 생각이 없을 때 뭐가 나타나? 본래 면목자리, 실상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모범연화경에 나오는 말씀들이 그 얘기인 거예요. 나라는 한 생각, 에고라고 하는 한 생각을 자꾸 앞에 나타내서 그걸 물질로 하면 자기 업만 쌓여가잖아. 꼬이잖아. 그러는데 하심을 하고 나라는 생각을 내려놓으면 나라는 생각이 사라지고 수순하고 수궁하면 어떻게 되나요? 본래의 면목인 실상의 자리가 탁 모습을 드러나. 하심하는데 실상이 드러나. 법화경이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법화경에 나오잖아요. 이 세상에 한 생명도 부처 이루지 못할 자가 없고 다 부처다. 굉장한 메시지죠. 이 안에 엄청난 메시지가 이 속에 담긴 거예요. 너희들 다 부처다. 굉장한 희망의 메시지를 주잖아. 중생이 아니다. 입자가 파동이고 파동이 입자다. 중생이 부처고 부처가 중, 중생이다. 번뇌가 깨달음이고 깨달음이 번뇌다. 둘이 아니다.